손해를 끼치는 그런 계약이나 거래 행위를 하면 안 되죠. 정상적인 회사로 알고 어, 그런 거래를 성사시켰다고 한다면 어, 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측면이 있어요. 회사가 입은 손해액을 얼마나 줄이냐가 중요합니다. 배임죄, 업무상 배임죄는 이제 자기 자신이 어떤 업무를 처리하는데 그 업무를 처리하면 일반적으로 사회 상규상 어, 그 임무라는 게 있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그 업무와 임무에 의거해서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자신이 어떤 회사의 차장이랄지 대리랄지 그 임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에도 손을, 손해를 끼치는 그런 계약이나 거래 행위를 하면 안 되죠. 그런데 그 임무에 위배해가지고 상대방은 이득을 보고 회사에게는 손해를 끼치는 그러한 거래나 계약을 하게 되면 이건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상대방 회사가 어 충분히 어 저 회사는 어 파산할 가능성이 커요. 우리와 공급계약을 맺는다 하더라도 어 그 계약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계약을 체결하게 하고 또 자신의 회사가 보증금으로 한 오억 정도를 상대방에 지급하게 하면 결국 오억 정도 우리 회사에 손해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건 전형적으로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 그러겠죠. 상대방 회사가 파산할 걸 내가 몰랐다. 정상적인 회사로 알고 어 그런 거래를 성사시켰다고 한다면 그건 처벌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업무상 배임죄는 이제 고의범이기 때문에 설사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이제 처벌을 못하지만 그 당시에 뭐 같이 나눈 대화랄지 아니면 상대방 회사가 어떤 재정 상태랄지 이미 어 어떤 같은 동종 업계에서 아, 저 회사는 곧 부도가 날 것이다, 그런 소문이 돌았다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 무리하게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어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회사가 손해를 보게 되면 어 그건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이 되는데, 업무상 배임죄가 사실은 굉장히 그 구성요건이 까다로워요. 자신이 받는 혐의에 대해서 어떻게 주장하느냐에 따라서 어, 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법리를 잘 연구를 해서 좀 능력 있는 변호사를 만나게 되면 어, 물론 죄가 있는 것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 그 당시 상황이랄지 아니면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거래를 했다는 그런 것들, 그리고 약간 그 임무와 관련해서 어떤 법리적인 측면, 그 손해를 어떻게 끼쳤느냐, 이게 과연 손해에 해당이 되냐 안 되느냐, 이런 걸 또 법률적으로 약간 복잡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그런 부분을 잘 입증하면 설사 회사의 손해가 입은 일이 있더라도, 회사 손해를 가했다 하더라도 어, 죄가 되지 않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사실관계에 근거해서 법리적으로 어떻게 다투냐에 따라서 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죄가 된다 하더라도 회사가 입은 손해액을 얼마나 줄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죄가 인정이 됐어요. 근데 회사가 입은 손해액이 너무 커요. 그러면 구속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렇지만 내가 임무에 위배해서 손해를 회사에 끼쳤다 하더라도 회사가 주장하는 손해는 엄청나게 크게 과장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손해액을 아주 줄여버리면 벌금형을 받을 수도 있고 어, 별다른 처벌을 또 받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죄에 관해서 전문성 있는 형사법 전문 분야의 변호사의 어떤 경험과 노하우, 전문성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